전세계약 만료를 앞두고 우리의 전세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오피스 조원석입니다. 오늘은 전세계약 만료를 앞두고 우리의 전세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계약 만료를 앞두고 세입자는 집주인에게 직장을 옮겨서 계약이 만료되면 이사를 갈 것이라고 얘기를 해두었습니다. 하지만 집주인은 전세 계약이 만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출퇴근이 힘들어서 직장 근처로 이사를 가고 싶은데 세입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경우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셨다면 그냥 이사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 주택담보대출 받고 은행에서 뭐 하죠? 네, 맞습니다. 저당권 설정하죠? 전세권은요, 저당권과 같은 성질의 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전세권은 전입과 점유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이사를 가셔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계약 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만 받았다면 어떨까요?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요, 임대차 종료 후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임차인이 단독으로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임차권 등기를 해둠으로써 이미 취득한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의 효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원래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주민등록을 전출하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상실됩니다. 그래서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가 생겨나면서 많이 달라졌죠. 종전의 예와 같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고 싶은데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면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하고 임차권 등기가 완료되면 자유롭게 주거를 이전하셔도 됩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대차 종료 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경우에 임차주택 소재지 관할 법원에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후에 바로 이사를 가시면 안 됩니다. 임차권 등기가 되었는지 등기부 등본을 꼭 확인하신 다음에 이사를 가거나 전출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사를 갔어요. 그러면 보증금은 누가 주나요? 당연히 집주인이 줘야죠.
그런데 이걸 한다고 해서 집주인이 보증금을 그냥 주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임차권 등기를 하는 이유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세들었던 집이 경매되었을 때 우선 변제를 받기 위한 수단입니다. 임차권 등기를 하고 이사를 갔습니다. 집주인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어느 정도 시간을 줬는데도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소송해야 되나요? 예, 소송해도 됩니다. 하지만 소송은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최소 3개월, 길게는 1년 넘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급명령 신청을 하죠. 지급명령 신청은요, 신청도 간소하고 그 다음에 통상 1개월 이내에 결정이 됩니다. 지급명령 결정이 되면 판결문과 똑같은 효력이 있기 때문에 지급명령 결정문을 가지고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돈 받을 게 있다라는 증명 서류 첨부해서 법원에 신청하면요, 법원에서 집주인에게 신청 서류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의가 없으면 바로 결정돼요. 하지만 집주인이 이의 신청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또 소송으로 넘어갑니다. 소송으로 넘어가면 이게 소송과 같은 절차를 밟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전세권 설정이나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을 이용합니다. 박사님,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이 뭐예요? 예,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은요, 서울보증보험이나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판매하는 보험상품이에요. 계약 기간이 끝나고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시 3개월 후에 보증공사나 보험회사에서 전세 보증금을 집주인 대신 돌려주는 상품입니다. 보증 한도가 주택가격에서 우선순위 채권을 차감한 금액이고요. 전세 계약 기간이 50% 이상 남았을 때, 전세자금 대출을 받지 않았을 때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 감안하시고 전세권 설정 등기의 비용과 비교하셔서 결정하시면 되는데, 전세권 설정 등기보다 편리한 것은 집주인의 동의 없이도 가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소득층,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는 보험료를 40% 할인해 주기도 합니다. 다만 이 보험 상품이 계약기간 만료 후 즉시 전세 보증금을 지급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계약기간이 만료되고 3개월 후에 지급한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